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진효입니다. 이제 집 밖을 잘 안 나가다 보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, 재밌게 할 수 있는 걸 찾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. 바로바로 요거! 레인보우 젤리 믹스라는 건데요. 제가 원래 여기 앞에도 그려져 있다시피 이렇게 꼼투리 젤리 키트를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었어요. 아니 내가 분명 사려고 장바구니에 담았는데 뭐 but 암튼 품절에서 요걸 샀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물을 부어야 한다 해서 이렇게 계량컵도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저는 그냥 전자레인지 용기를 준비했어요. 그냥 이렇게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. 제가 또 젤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젤리를 좋아하니까 만들어 먹어볼게요. 와, 이렇게 젤라틴 가루가 들어있어요. 이게 총 맛이 몇 가지지? 여섯 가지 맛이라서 젤라틴 가루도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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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. 또 들어있어요. 이렇게 여섯 가지. 아이, 맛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문제는 그게 없다는 거예요. 그거, 이거를 키트가 없는 거가 문제인데요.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하는 겁니다. <laughs> 심심하니까 하는 거니까. 야, 여기다가 일단은 젤라틴 가루 한 봉과 물 육십 밀리리터를 섞어, 넣고 섞는데요. 그래서 저는 섞어 볼게요. 일단 이거 약간 복숭아 같거든요. 복숭아를 일단 넣을게요. 복숭아 맞나? 어? 아닌 것 같아. 블루베리 어때요? 복불, 복불의 조합. 이거 난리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그리고 물 육십 밀리리터를 맞춰야 되는데 이게 육십이 없거든요? 일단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<laughs> 이게 육십인가? 오십 같아. 더 넣어볼까? 이게 오십인데 한 요만큼 더 올라왔으니까 십 되겠죠? 이거를 어때요, 여러분? 약간 먹기 싫게 생겼지 않아요?
어! 근데 젤리 냄새 난다. 어? 약간 복숭아와 블루베리의 조화랄까? 이거를 제가 잘 녹여서 올게요. 짠! 요렇게 녹여왔어요. 총 네 번을 돌렸고요. 제가 좀 약간 뒤적뒤적 거려 보니까 이런 걸 발견했거든요. 이, 이런 것도. 그리고 약간 베이킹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도 발견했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다가 한번 부어보려고요.
약간 콜라 마실 것 같아. 볼까?
분홍색을 넣어야지. 음! 얘는 포도다. 얘는 포도 냄새예요. 보이세요? 이게 물량이 여러분 중요한 것 같아요. 진짜 정확한 육십 밀리리터를 해야 돼. 해야 돼. 빨간 빨간. 일단 젤리를 십오 분 정도 이제 냉동실에 굳혀놓고 있다가 좀 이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짠! 요렇게 젤리가 완성됐어요. 여기도 젤리. <laughs> 아, 냄새는 진짜, 아, 여러분 냄새 맡게 해주고 싶다. 음, 여기 맡아보세요. 냄새. <laughs> 아, 너무 좋아요, 냄새가. 여기는 약간 냉장고 냄새나. 냉동실 냄새나요.
맛은 봐야 되니까. 우와.
우와. 우와. 아, 뭐. 젤리. 말랑말랑. 말캉말캉한 젤리. 젤리, 젤리. 한번 시식해볼게요. 되게 시중에 파는 다, 젤리보다는 좀 더 시큼한 맛이 나요. 좀 새콤한 맛? 단맛보다. 그리고 제가 이건 통을 그냥 안 씻고 계속 여기 계속 했더니 남아있던 젤라틴이 좀 많았잖아요. 그래서 젤라틴이 많이 들어간 젤리 같아요. 이렇게. <laughs> 얘도 좀 약간 젤라틴이 많이 들어간, 아닌가? 이런 느낌이에요.
어, 얘는 아, 눈물 나. 좀 더, 좀 더 새콤해요. 제가 두 가지를 섞었거든요. 복숭아 맛이랑 블루베리 맛이랑. 그리고 그거 뭐지? 약간 젤리 모양 키트가 꼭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그냥 간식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만드는 재미도 있고 두 개를 섞는 대신에 맛은 괜찮은데 신맛을 얻네요. 오늘 이렇게 젤리를 만들어 봤는데요, 여러분. 그 남은 젤리는 잘라서 나중에 먹도록 할게요. <laughs> 오늘 집에 있는 동안 너무 심심했는데 심심한 저에게 약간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. 안녕!